유물밖에 안 들어가면 개웃기네.
물속에 담가드리죠.
오, 무서운 말하네. 물고문까지. 어떡하지? 진짜 먹기 싫으면 볶고 먹을게. 오랜만에. 볶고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. 이거지. 이런 맛. 나이스! 잠깐만, 너 좀 싸늘할 듯? 40stack 전에? 묵지가. 묵지가! 4번 비치! <gasps> 와, 이거는 순방했네 벌써. 예, 여기서 한번 지금 끝이에요. 예. 엎쳐. 업. 업. 문두. 이 새끼 3코 3성 찍기 직전에 바로 죽여. 아니 슈발 잘하네. 3코 2성을 찍는 거 이거는 좀 처음 봤네. 오랜만에 잘하네. 이런 거 괜찮아요. 요 전략 요렇게 써. 처형하고 여기 뭐 잘하네. 잘해. 우루스 가도 죽여야 돼. 가도 죽여야 돼. 지금 오지마! 오지마! 접근금지, 접근금지 좀요. 나이스. 인생 망쳤다 이 사람. 와, 이거 엎치는 것 때문에 이 사람 인생 망쳤어. 나는 엎쳐도 리스크가 없거든? 징총으로 계속 수금해서. 근데 이 사람은 인생이 진짜 망했어. 나는 이거 근데 카서스 해도 되잖아.
장인 방송 보다 보니까 본능적 거부감으로 미포 안 했었는데 한 번 해보니까 돌아갈 수가 없네요. 장인 전 미포로 가겠습니다.
아,
죄송합니다.
육수 한번 하면 또 육수에 빠지십니다. 아, 트페트와 매트까지 좋아요. 현미 빼자 이제. 그냥 여기서 뽑아야지. 불성. 쥐돌이. 난가스.
6렙 왜 쳤어? 아이고 아까 쳤어야지 진짜로. 끝났어 친구야. 6렙 왜 쳤어? 8패 왔어. 근데 글가는 1성이나 2성이나 똑같긴 한데. 근데 6렙 왜 쳤냐? 아니 6렙 왜 쳤냐 진짜로. 안타까워서 해, 그래 펀치가. 오, 호랑이 한 마리 졸라 멋있네. 스무스 3, 2, 1 후전대 슛! 깔끔하게 후전까지. 눈치 빠른 청년. 꼬거로 바로 피관리 후 2등하는 전략 아주 좋아. 안정적인 덱과 안정적인 증강까지. 팔십이 이길 수가 없거든 사실. 이 사람 이번에 받았네. 아까 파립지가 인생 당했거든요. 2-1에. 난 3원 뜯고 저거였어. 1원도 안 줬잖아 그죠? 그라가스 좋아. 아, 2원 기본이다. 네, 그라가스 삼성 찍을까 그냥? 그라가스로 그냥 구렉 가가지고 해야 되나? 글가 삼성 한 번도 봐본 적 없는데 옵션 보자. 일단은 이성 옵션은 쓰레기야. 체력 회복 수치가. 동상은 뭐 1초 느린 것 같은데 받는 피해 감소하고 피해량 증가. 회복이 500, 515, 650이거든요. 딜러로 쓸 거면 뭐 찍는 건데. 대파막이 너무 좋다. 탱템이 좀 밀리네. 위대한 청년으로 가야 되나? 위대한 가스? 위라가스. 또 개짓 하다가 슈발 1등 할 판. 그냥 눈 감고 있어도 1등 할 판 그죠? 4등 정도 할 수도. 어제 새벽 6시간 수호자로 꿀 빨고 플랫 찍고 잔다. 차선이밖에 없다. 그러니까 말이야. 근위대? 근위대 그냥 좋을 것 같긴 한데. 변대장도 좋을 것 같아. 어이구.
야 이거 백스 슈발 그라가스 저거 공포가 안 풀려. 좀 피감도 받고 힐도 해야 되는데 그죠? 카서스 이성. 야 마나잔에 카서스랑 개백스 졸라 세네 그죠? 케인 한 판 할까? 케인. 아 이거 케인 재밌나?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죠? 케인 하면 1등 못해? 어? 앞에까지만 촬영하고 싶긴 하고. 안 될라나? 타리쿠. 너의 스테이지까지 해주네. 요즘에 뭐가 대세냐고? 그라가스 삼성 reroll 때? <laughs> 아, 위대한 청년이 될지 그냥 그저 그런 순방 싸개가 될지. 그냥 1등판 쉽게 1등 할 거면 <laughs> 대가리에 총 맞은 청년 아니냐고? <laughs> 그것도 맞긴 해. 그냥 그저 그렇게 또 브랩이나 쳐 가가지고 value로 전환할지 위대한 그라가스 삼성으로 1등 할지 정하라는데? <laughs> 통계하는 확실히 맞고. 나 못 잡아! <gasps> 좆된 청년. 밍마야!
거긴 너 춤춘다?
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.
음.
트페 엎치고 찍스 끝. 사연호구 일라. 아 그래 못 가네. 사미자 이성한테도 줘. 진한테 템 옮기고 접자. 꺼져 있으래. 딜 진짜 족같이 넣네. 밍마 일리오스.
L0VN1N2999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.
아이고 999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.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
<clears throat> 이거지. 역시 그라가스로 가길 잘했어 진짜. 그죠? 삭. 일라만 붙여도 1등일 것 같아. 협자 선택해. 위대한 청년으로 남을지 그저 그런 청년으로 남을지. 계속 압박하잖아 그라가스가. 그죠? 신념을 지켜 파렵지. 넌 잘하잖아. 연주의 파렵지. 그래, 하드 탱커잖아. 최고의 탱커 그라가스. 사, 사. 믿고 있었다고. 호! 재질을 안 넣은 value deck으로 파렵지가 우승을 제일 잘해. 새끼 근데 데미지가 왜 이러냐, 그죠? 신비술사 졸라 마려. 복원직스 안 가나고? 복원직스인데 이미 복원직스입니다만. 진은 끝까지 다 채워졌을 때 그때 가장 빛을 발하는 거거든요. 럭스의 궁이 전투의 시작을 알리죠. 탁 바드 데미지 너프. 4 4 4 4 4 4.
쭈발! 1등에서 그라가스 안 썼으면 1등 해가지고 지금 에메랄드인데 어떻게든 에메랄드 안 가는 새끼. 대가리 총 맞은 청년.